네, 안녕하세요. 버드나무 작가 정회윤입니다. 제가 버드나무를 그리게 된 배경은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버드나무의 바람을 그리고 싶었고, 그리고 촉각을 그리고 싶었고, 그리고 현대인을 닮은 버드나무를 그리고 싶었습니다. 촉각이랑 그리고 버드나무의 바람 같은 경우에는요, 일상성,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다는 느낌과 그리고 과거로부터의 그런 향수, 할머니와의 향수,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는 소재로 버드나무를 차용하게 되었고요. 네, 버드나무는 홍수를 견뎌내고 그리고 어떤 힘겨운 일들을 견뎌낸 마치 우리 일상을 살아내고 있는 우리의 그런 현대인의 모습을 반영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을 울렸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버드나무 작가로 알려져 있지만 제가 쓰고 있는 재료는 사실 보시다시피 자개와 그리고 옻칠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재료들은 현대에서 만들어진 재료가 아니라 고려시대 이전부터 우리 민족과 우리 역사 속에서 함께 지금까지 살아내온 그런 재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색감도 인공에서 드러낼 수 없는 그런 자연적인 색감을 표현하기 때문에 제가 나전과 그리고 옻칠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보통들 제 작품을 보시고 이 색깔은 도대체 어떤 재료로 작업을 했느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인공적인 그런 유화나 어떤 다른 재료들이 아니라 순수한 옻칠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옻칠 자체가 굉장히 색깔이 진한 검정색이나 갈색으로 알고 계시는데 거기 안에 안료를 섞으면 이렇게 화려한 색감을 재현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색감 자체는 인공 안료가 낼 수 없는 그런 깊이 있는 그런 색감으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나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실제 자연물을 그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마치 드로잉한 것 같은, 그림을 그린 것 같은 이런 이미지들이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을 실제로 이용해서 작업을 한 거고요. 이 선들을 작업을 할 때는요, 천연 접착제를 이용해서 자개를 이 조각도를 이용해서 조금씩 끊어내면서 작업을 하는 기법이고요. 이 기법의 이름은 끊음질 기법이라고 합니다. 옻칠의 캔버스는 주로 나무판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나무판을 시작할 때는 제일 처음 옻칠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순수 천연 옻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과 희석제를 섞어서 나무를 한 겹 발라줍니다. 옻칠이랑 찹쌀풀을 이용해서 페이스트를 만들어줍니다. 그 페이스트를 삼배천에 발라서 이 안을 삼배천을 한번 씌워줍니다. 건조가 된 다음에는 그 위에 옻칠과 그리고 토분을 이용해서 페이스트를 만든 다음에 이 위를 편편하게 발라줍니다. 이 과정을 보통 2번 정도 진행을 하고요. 도자기처럼 보여지는 느낌은 이런 토분이라는 흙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비로소 검정색 옻칠이 한번 깔리고요. 그 위에는 스케치를 하고 자개의 그런 이미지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생각보다 제작 시간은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붙이고 그리고 붙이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치밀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경화가 되는 시간이 일반 그런 재료들이랑 다 상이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6개월에서 1년 정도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작품을 보는 관람객들이 중장년층은 과거에 대한 추억, 그리고 향수 이런 것들을 떠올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MZ세대들은 우리의 그런 어떤 문화에 대한 자긍심, 그리고 사랑 이런 것들이 좀 더 증폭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